땡깡입니다. 아, 또 오랜만이죠. 비가 또 오늘이 며칠입니까? 시월 구일인가? 일요일 팔 일인지 구 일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뭐 로또를 사도 더럽게 되지도 않고 오천 원만 맞네. 어떻게 만 원어치를 샀는데 오천 원만 맞냐. 어쨌든 로또 돼서 그 일 등 하기는 글렀고, 아, 참 요즘같이 어, 저는 그렇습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뭐 기득권층 있는 사람들이야 이렇게 뭐 경기가 좋든 안 좋든 크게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제 그, 그런, 그나마 또 일하는 또 직장인들도 월급쟁이 유리지갑들도 그 나름대로 힘들어도 그냥 버티고 나가요. 근데 이 백수들이 문제야. 백수들 참 걱정이 돼요. 아, 우리나라는 연병을 하고 천병을 할 것이냐. 좀 백수들 좀 집에서 좀 뭔가 좀 탈피 좀 하게 그 포인트를 줘서, 예를 들어서 뭐 백수 뭐 특별히 뭐 취직을 하지 않고 어 뭐 취직을 하지 않았다는 것은 전부 다 그 사 대 보험을 안 들어가 있으면 일용직부터 해서 다 나오죠. 수입이 없다는 것은. 근데 이제 이 이십 대는 그나마 좀 괜찮아. 그래도 어디 가서 항상 누누이 하는 얘기지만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어딘가 밑에서 할 수 있다는 얘기인데, 삼십 대도 웃겨요. 그게 스물여덟이 넘어가면 이게 웃겨 아주. 나이가 있는 것도 젊은 층에 속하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삼십 대 후반이 또 이렇게 약간 그 딜레마에 빠집니다. 이 중간 나이대가 스물여덟부터는. 그때부터는 이제 자기가 어디 뭐 예를 들어 어떤 뭐 배송업체를 가든 어떤 저 현장 일을 가든 자기보다 어린 놈이, 아니 어린 친구가, 예? 어, 선배라 이거야. 미리서 거기서 일하고 있다 이거야. 그거 어떻게 할 건데? 항상 어, 프로페셔널하게 자기가 전문적으로 어떤 그 기술이 있거나 어, 특별하게 뭐 경력직으로 딱 들어간다. 팀장급으로 아예 직급을 달고 들어간다. 그런 거 아니면 이 나이대가 서른, 스물여덟부터는 좀 힘들다. 그러면 이 마흔 살이 어떠냐? 사공오공 세대. 요즘은 사십, 오십이요. 제가 마흔칠 살이라 그랬잖아요. 제 나이는 동안이에요.
에? 제 나이를 마흔칠 살을 노가대, 완벽한 노가대 현장일하는 사람하고 아니면 저 바닷가에 마도로스 어부 그 고기를 잡는 그런 사람들 햇볕 맞고 그대로 쏘이고 얼굴 주름 가고 마흔칠 살 한번 보십시오. 거의 칠십에 가까, 가까울 만큼 피부가 썩어버립니다. 골아버리지 그냥. 예. 근데 저는 어떻습니까? 쳐놀아가지고 요렇게 좋아요. 그러니까 쳐놀았다는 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말이 좋아 쳐노는 것이지 돈이 있어갖고 쳐노는 거하고 돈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쳐노는 거하고는 차원이 다르다 이거지. 돈이 있어갖고 노는 것은 일단 스트레스부터 해방이야. 경제적인 어떤 그런 부분에서. 근데 돈이 없으면 나가는 것 자체가 돈이기 때문에 이동할 수가 없어요. 그 근방에서도. 맨날 공원만 갈 거예요. 그 집 앞에. 어쨌든 에어컨부터 아무것도 셀 수가 없습니다. 돈 때문에. 그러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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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그래서 저는 제 집사람이 항상 어, 집사람한테 고마운 것이 제가 이렇게 돈을 좀 안 벌어도 못 벌어도 절 믿어주고 하, 자기가 그 힘들게 돈 번 월급 생활을 한 것을 어쨌든 남편 잘 되라고 많은 지원을 전액 지원을 해준다. 참 그런 부분에서 어, 참 엄마 같아요. 집사람이지만 엄마 같은 하여와 같은 마음을 가졌다. 그런 여자가 요즘 여자가 있을까요? 남편이 돈을 수입벌이를 안 하고 있다. 물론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쩌다 이제 삼천 퍼센트 빠졌는지 모르겠는데 그렇습니다. 부부 생활은 처음에 좋아서 결혼을 하지 않겠습니까? 살다 보면 당연히 트러블이 생기지. 근데 꼭 그 내가 본 사람만 그래. 꼭 이혼한 사람들은 자기 인생 다 살았더라. 음. 꼭 지가 이혼했으니까 남도 이혼해야 된다. 그런 사람 만나지 마. 누가 뭐 질문하면. 그런 사람하고 그런 노는 사람하고 뭐하러 살아. 나 같으면 안 살지. 웃기고 앉아있네.
저는 부부는 의리라고 생각합니다. 의리인데요. 중요한 것은 이혼할 때 이혼하더라도 아이도 생각해야 된다. 아이가 십팔 세 미만이면 어 먼저 그 뭐라 그래야 되나요? 이혼 안 하는 게 일단 좋아. 아이를 위해서도. 이혼은 언제든지 내일 당장 찍을 수 있잖아요. 예. 근데 아이를 위해서 일단 별거를 하든지 어찌됐건 결혼 생활을 좀 유지하고 굳이 도장 좀 찍지 말고, 또 그게 첫 번째 이유고, 왜 이혼을 하지 말아야 되냐. 두 번째 이유, 이혼은 다른 한 사람이 다른 한 사람에 비해서 못났기 때문에 이혼하는 경우가 많아요. 뭐 말로는 성격 차이 웃기고 자빠졌네. 성격 차이 같은 소리 완전히. 제가 딱 보니까 저 본 사람만 그래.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본 사람만 그런데 여장부들이 있어요. 여장부들. 아, 여장부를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 그럼 그 여장부가, 여자는 어떻게 해요? 부드러울 여자를 쓰나? 여자가 무슨 여자야? 어쨌든 여성은 어떻습니까? 살랑살랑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살다 보면 나이대를 한번 보세요. 나이를 많이 먹었는데도 말씨가 굉장히 여성스럽게 살랑살랑 꽃다운 말씨를 쓰는 그런 언니 같은 그렇게 이쁘게 나이를 드신 분이 있는가 반면에 그냥 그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다 그냥 찬바람 맞아가 비바람 그냥 추운 겨울에 그냥 다 맞아버렸어. 이 사람은 자기가 그걸 맞지 않으면, 생계를 유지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여자. 그 인생은 엄청나게 험난했겠지요. 당연히 여장부가 될 수 있, 될 수밖에 없어. 그러면 일단은 부부 중에 처음에 잘 나가다가 나중에 한 사람이 여장부가 됐으면 한마디로 남편이 예를 들어 백수다. 백수 건달이다. 그랬을 때 남편을 깔아뭉개는 여자가 진정한 여자인가. 옛날 뭐 책을 보면 바보 온달을 평강공주가 한마디로 장군을 만들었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뭐냐? 서로를 믿어주고 존중해주는 것이죠. 나이가 사십, 오십 먹으면 이제는 불타는 사랑, 에? 그런 나이대는 지났어요.
이제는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하, 젊었을 때 참 그때는 멋졌는데 참 나랑 같이 살다가 저 사람이 저렇게 많이 약해졌구나, 뭔가 불쌍한 마음, 안쓰러운 마음을 서로가 서로한테 갖는다면, 글쎄요, 이혼이라는 말이 그렇게 쉽게 나올까요? 그리고 이혼이라는 말을 그렇게 쉽게 쉽게 쓰는 거 아닙니다. 이혼은 어떤 사람이어야 되냐? 재산을 확 탕진해 먹었을 때, 도저히 생활이 안 됐을 때, 도저히 이 배우자하고 못 살겠다 이런 사람하고, 아니면은 배우자가 바람을 폈는데 이것도 또 문제가 있어. 본인이 그 어떤 어? 저리 가라고 어? 쉽게 얘기해서 받아주지도 않아놓고 남의 여자와 바람을 폈다? 이건 본인한테 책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한테 책임이 없는 가정하에 남편이 자기도 사랑한다고 분명히 그랬으면서 다른 데 가서 바람을 폈다. 이것은 이혼 사유가 되니까, 이것은 정말로 사랑하는데 단순히 그것 때문에 이혼을 해야 된다. 이건 전 비추천이고, 차라리 그렇게 어차피 벌어진 거 그 한 번의 실수를 남편이든 아, 집사람이든 아내든 그 바람핀 것에 대해서 용서를 해준다. 용서는 절대 안 되겠지. 왜냐면 배신을 했기 때문에. 근데 보내주긴 싫어. 그러면 이제 재고해야죠. 그러면 책을 하나 잡았기 때문에 그 책을 가지고 자기가 어, 우선순위가 된다. 어떤 말이든. 근데 결과적으로 이혼한다고 해서 이혼하면 또 결혼하지 말아야 되는데 이 여자 꼭 딴 데 가서 또 결혼할 생각을 하더라. 그리고 똑같은 잣대를 대. 기존의 남자 어? 전 남편한테 이랬었는데 저 남편은 저렇게 이제 재는 게 많지. 지는 좆도 못났으면서. 그러니까 이제 제가 얘기하는 것은 헤어지더라도 남편이든 아내가 이렇게 못났다가 다시 일어섰을 때 그때 헤어지라 이겁니다. 한 사람이 자기가 좀 잘 나가고, 잘 나간다는 것은 수입 창출을 하고, 남편이 당연히 벌어야 돼. 우리나라 그 유교 사상에 남편은 돈 벌고 여자는 집안에서 가사일을 한다 옛말이지만 그래도 그것이 깔려 있어요. 그러나 그래서 우리나라 여자분들은 대부분 다 그렇다는 아니에요. 대부분도 아니고 꼭 그런 김치년이 있냐? 남편이 단순히 일을 안 하면 이유가 있겠지.
이 어려운 세상에 일을 안 하고 싶은 사람이 어딨냐. 그냥 밖에 나가서 마당에서 땅 삽으로 열 번 파면 백 원씩 줄게, 천 원씩 줄게, 계속 땅 파면은 어? 돈 나올 거 아니야. 근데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땅 팔 수 없잖아. 밖에 나가서 대인관계, 사람관계를 통해서 누군가의 소개로 노가다를 하나 뛰더라도, 현장 일을 하나 뛰더라도 인력사무소 가가지고 인력사무소 소장한테 인사하고 사람 상대를 해야 된다는 게 결코 쉽지 않지. 그것도 돈이 없는 상태에서 노가다를 가는 거하고 집안에 돈이 좀 쟁여져 있는 상태에서 백수가 노가다를 출근하는 거하고 완전히 느낌이 달라요. 마음가짐 자체가 다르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진짜 막 오늘 내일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 그런데 당장 돈을 벌기 위해서 그렇게 나간다? 끌려나가듯이 해야 되니까. 그 얼마나 그 삶이 버겁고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이혼은 다른 한 사람이 이렇게 약해졌으니까 야, 너 돈 못 버니까 필요 없어. 이런 인성 쓰레기 같은, 그러면 당신도 똑같은 사람이지. 남편이 못 나가고 굉장히 힘들어하고, 아내가 못 나가고 굉장히 힘들어하고, 그러고 있을 때 자기가 수익 창출을 하면 부부가 뭡니까? 사람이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한쪽만 없어지면 어떻게 돼요? 무너지지. 부부의 사람 인자. 에? 혼인신고했을 경우에는 딱 버팀목이 서로가 돼줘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혼을 하더라도 아이가, 자녀가 있다면 십팔 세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무조건 이혼하지 말고, 안 그러면 또 복잡해져요. 뭐 부모가 어디 갔냐, 얘한테도 스트레스야. 학교에다가 어떻게 얘기해야 되는지, 남들은 뭐, 어? 한부모 그러면 또 벌써 또 선입견 있고 얘도 고심을 하게 된다고. 안 해도 되는 것을. 그러니까 아이를 위해서 그렇게 이혼 같은 경우는 신중해야 되고, 또 진짜 이혼하고 싶으면 상대방이 일어섰을 때 그때 헤어져라. 상대방이 무너져 있는데, 상대방이 예를 들어 교통사고가 났는데 완전히 처음에 사랑했어. 교통사고가 나서 반불구가 됐어. 지만 잘 살겠다고 이혼한다? 이건 아닌 것이지. 어느 정도 이 사람이 나서 나아가지고 뭔가 힘이 생겼을 때, 활력이 생겼을 때 그때 해줘야지. 그냥 그렇게 의리 없이 혼자만 잘 살겠다. 참, 난 그, 근데, 근데 그런 여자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 그거는 또 여자들 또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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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는 여자들. 아, 물론, 아유, 그런다고 지가 부자 됩니까?
남편한테 돈 안 벌어온다고 그렇게 나무라는 여자들, 하, 저 사람같이 안 봅니다. 그러는 순간 자기도 똑같다. 남편이 돈을 못 벌면 십 년이 됐든 이 년이 됐든 오 년이 됐든 부부의 연을 맺었다 그러면 끝까지 가야 되는 것이 맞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것이 안 되고 뭐 남편이 뭐 폭행을 쓴다. 에? 아, 이건 안 되는 것을 했다. 그건 뭐 이혼 사유겠지만 그런 사유가 아니라면 단순히 남편이 힘들어서 경제적인 이유로 그렇다 그러면 좀 이혼은 참 요즘 흔하디 흔한 게 이혼이지만 좀 다시 한번 재고해야 되지 않을까. 땡깡이는 그래 생각. 어쩌다가 또 뭐 그런 또 삼천포에 빠졌는지 모르겠는데, 어, 그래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 이 백수가 지금 굉장히 힘든데 우리나라 여자분들 또 선입견이 또 그런 사람이 있어요. 내가 본 사람만 그래. 백수라고는 백수가 뭐 니한테 뭐 잘못했냐? 백수가 못나서 백수냐? 돈 있는 내가 백수면 내가 만약에 돈이 있어. 당장 사업자 내고 하면 식당 하나 차리면 예를 들어서 택시기사, 어, 택시 면허증 하나 해가지고 어? 개인 택시 할 수도 있고 화물운송기사도 할 수 있고 어? 직업은 만들면 돼. 어떤 거든지 돈만 있으면. 그럼 이 사람 백수라고 안 그러겠지. 그러나 이 사람은 줄도 백도 없고 아무것도 집에서 어, 상속받은 것도 없고 해가지고 지금까지도 어렵게 살았는데 남의 밑에 가서 할 나이는 안 되고, 아 중간에 사십, 오십 살이 이제 끼었잖아. 그럼 이 사람을 과연 그렇게 매몰차게 백수라고 인정해버리고 그렇게 어? 나라에 저또 세금도 안 내. 웃기고 앉았네. 백수도 세금이 얼마 많이 내는데, 간접세를 얼마나 많이 내는데, 술을 사 먹어도 그 안에는 간접세 세금들 기, 어? 백수가 버스를 타도 세금이고 다 세금 아니냐. 먹는 거부터 과자부터 쌀부터 해가 다 세금 안 들어가 있는 거 얘기해봐. 백수 다 세금 내. 대한민국 국민이다 이 말이야. 그럼 뭔가 좀 지원해 줄 때, 물론 청년도 힘들고 다 모든 국민이 다 힘들어. 그러나 제일 힘든 사람은 대한민국의 실업자다. 그 말씀을 꼭 한번 드리고 싶었습니다. 근데 그 꼭 아까 통계 잡을 때도 더럽게 잡더니 나중에 우리나라 그 통계청 통계 잡을 때, 에? 국민 어? 뭐라 그래요?
어, 국민 지엔피라 그래요? 국민 총생산, 뭐 국민 뭐 몇만 달러 시대, 지금 뭐 삼만 달러 시대인가? 사만 달러 시대인가? 어쨌든 삼만 달러라 칩시다. 그러면 국민 일 인당 삼백만 원을 버는 그런 시대예요. 그럼 이 삼백만 원이 일만 하면 모든 국민이 삼백만 원을 벌어야 되잖아요. 근데 아니지거든. 통계를 낼 때 어떻게 되냐? 일억 받는 사람 월급, 천만 원 받는 사람, 이 사람들을 쫙 그 끌어당겨서 한꺼번에 토탈을 내가지고 합계를 딱 만든 다음에 그 사람 수로 나눠가지고 삼만 달러 시대다, 이런 식이더라고. 그럼 의미가 없지. 국민 총생산이니 뭔 생산이니. 그런 식은 하지 말고 그냥 딱 등급을 나눠야지. 그 상위 등급, 뭐 상위 몇 프로 해가지고 고소득층, 중소득층, 저소득층 해가지고 딱 월, 어? 평균을 내가지고 그 제대로 된 통계를 내야지. 그렇게 어양부양 자꾸 통계 낼래? 그러니까 내가 어, 리서치 뭐 그런 걸 잘 못 믿지. 안 믿고 싶어. 우리나라 아직. 아직 멀었어, 로또부터. 일본은 세금도 안 걷는다는데 우리나라는 그런 거 보고 아, 배울 생각을 안 하고 누가 사백억 탔다 그러니까 와, 그 법제정 다른 거는 더럽게 미루더니 일반 국민이 일반인이 사백억을 타보니까 얼마나 어, 속이 쓰리고 아프겠어. 국회의원들이 바로 법 지정해갖고 어? 세금을 왕창 뜯고 그것도 모자라고 또 뜯고 어? 이 우리나라가 그렇게 아이티 강국인데 인터넷이 그렇게 빠르다는데 사십 분 delay 해가지고 방송하고 그래놓고 생방송이다 그러고 그 사십 분을 뭐더러 delay 하냐. 그따위 건 필요 없어. 전산이 얼마나 좋은데 웃기고 앉아있네. 그러니까 나는 믿을 수가 없고 또 그런 또 사실을 그 계통에서 일하는 사람들 누설하면 뭐 국가기밀 웃기고 자빠졌네. 왜 대통령들을 한, 한 자리 해먹고 국가기밀에 딱 넣으면 삼십 년 사십 년 어? 무인 캡슐 아니 뭐, 뭐 캡슐에다 넣어가지고 뭐 저장하는 뭐 그런 기록관 기록 있죠. 보안 비밀 일 급인가 하고 삼십 년 있다 그걸 열람할 수 있게. 자기 죽은 뒤에 열람하냐? 죄값 그때 치르라고. 예라이. 국회의원부터 무슨 뭐 면책특권? 면책특권은 미쳤다고 주냐? 바로 범죄가 확인되면 바로 그 자리에 옷 벗고 쳐나와야지. 대통령이 됐건 뭐가 됐건 누가 됐건 면책특권이라는 건 있을 수가 없는 거야. 뭐 옥황상제야. 참 우리나라 그거 참 잘못됐지. 민주주의 민주주의인데 뭔가 민주주의가 굉장히 부족해. 그리고 뭐 광복절 특사라 그러는데, 에?
무슨 권한으로 예를 들어 전두환 살인마를 어? 어, 저 사면시켜. 와. 그러니까 죄가 죄가 이렇게 되면 죄가 죄가 아닌 거지. 대통령 한마디에 모든 게 다 이루어진다 그러면 이거 바뀌어야 되죠. 지금이 언때입니까? 이제 이십일 세기 이천이십이 년 내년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제 좀 바뀝시다. 어쨌든 실업자가 제일 어렵다는 것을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좀 실업자가 바깥으로 좀, 좀 힘을 내서 나오게끔, 하, 자꾸 엉뚱한 이상한 데 막 돈 쓰지 말고 그 사람들한테 현금 어, 살포하기 싫으면 포인트제를 뭔가 포인트를 줘서 카드를 현금처럼 쓸 수 있고, 또 어디는 되고 어디는 안 되고 뭐 대기업은 되고 여기는 안 되고 그따위 거리 하지 마. 아, 막 미쳐불겠어. 그런 포인트 뭐 바우처 카드 어디는 되고 어디는 안 되고 여기 안 돼요 안 돼요 십억이 넘어와서 안 돼요. 웃기고 자빠졌네 매출이. 그걸 왜 소비자가 그걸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걸 확인해야 되냐. 그거 갖고 딱 쓰려고 하는데 딱 십만 원어치 이십만 원어치를 딱 어? 계산에 맞춰갖고 어? 장바구니에 딱 집어넣었는데 딱 결제하려고 보니까 그 카드가 거기서 안 된다네. 신용카드 썼잖아요. 탁. 그따위 거 좀 하지 말고 좀 제대로 좀 지원해서 그 사람들이 최소한의 오십만 원이면 오십만 원 해가지고 삼 년간 뭐 백수 생활을 했다. 아니면 십 년간 백수 생활을 했다. 딱 몇 개월에 걸쳐서 아니면 일 년에 걸쳐 취직할 때까지 그 뭐 지속적으로 주라는 게 아니라 딱 그 기간을 뭔가 좀 나올 수 있는 뭐 그런 걸 방안을 만들어서 그 사람들을 놀게끔 하면 그만큼 우리나라가 손해 아니겠습니까? 어떻게든 생산적인 일을 해서 국가 발전에 세금도 내고 또 자기도 인간다운 삶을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됐으면 땡깡이는 좋겠습니다.